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칠일 오전 일곱 시 사십 분입니다. 블록미디어의 제이제이 기자입니다. 어, 사흘간의 긴 연휴를 끝내고 이제 화요일 아침인데요. 아침 저녁으로 날씨가 상당히 선선해졌습니다. 이럴 때 잘못하면 또 감기가 들어올 수 있는데요. 여기에 코로나 바이러스 그 델타 변이 문제, 또 뭐 이제 백신 맞는 일정들 뭐 있고 하던데요. 건강관리 잘 하시기 바라고요. 어, 지난밤 월가의 움직임 정리를 해볼 텐데, 사실 주말 사이에 이 연휴, 긴 연휴 사이에 국제 뉴스 중에는 이제 상당히 중요한 것들이 몇 개 있었습니다. 어, 뭐 아홉 시 뉴스나 이런 뉴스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프가니스탄이 탈레반에 의해서 재점령 당했는데 거기를 탈출하려고 하는 모습들 이렇게 영상으로 보니까, 어, 천구백칠십 년대 그, 음, 베트남이 패망할 때를 연상시키고, 또 여기도 이제 미국, 미군이 주둔해 있던 나라인데 어쨌든, 어, 어쨌든 간에 미국이 그 전쟁에서 패한 거잖아요. 아프가니스탄은 좀 더 복잡한 뭐가 있던데 그런 것. 이것들이 이제 지난밤에 월가 주식시장에도 영향을 줬거든요. 뭐 주식, 채권, 외환, 어, 다 영향을 줬습니다. 그리고 굵직한 뉴스들도 나왔는데 차근차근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오랜만에 그 정기적인 그 생방을 하네요. 제가 어제 오후에는 녹화 방송을 오전에 했었고, 오후에도 방송을 진행하려다가 제가 뭔가 데이터를 정리하는 게 조금 늦어져 가지고, 어, 오후 생방은 못했는데, 어, 그 얘기까지 모아서 말씀드릴게요. 어, 팀카이님, 뭐 엘리우님, 김의진님, 트리트리, 또 서치킴, 또 션조 이런 분들이 아침에 먼저 인사를 해주시네요. 자, 데이터를 먼저 보시죠. 어, 다우존스 에스앤피 해볼게요. 네, 다시 접속이 됐다고 하네요. 어, 오디오 상태 괜찮은지 한번, 어, 댓글로 남겨주시면 체크를 하고 계속 진행을 하겠습니다. 어, 그러니까, 어, 주가 지수가 일제히 떨어졌다가 다시 계속 반등을 했는데요. 그래서 다우존스는 어, 상, 백 포인트 이상 올라갔고, 에스앤피 오백도 보시는 것처럼 제가 이제 커리커처를 잠깐 지우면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지금, 어, 일 년 오 개월 만에 두 배가 오를 정도로 강한 랠리를 역사상 최고의 강세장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주식시장이 이렇게 오른 거, 오르기 직전에 이제 아프간 문제도 있고 뭐 이래서 약간 불안했는데 안전한 거에 대한 그런 그 심리가 반영을 하면서, 어, 달러 인덱스가 이렇게 올랐어요. 그리고 금 가격도 지금 이게 약간 마이너스로 표시되어 있지만 천칠백팔십팔 달러로, 온스당 천칠백팔십팔 달러로 올랐습니다. 조만간 다시 온스당 천팔백 달러가 될 것 같은데, 그리고 미국 국채 수익률은 떨어졌습니다. 삼 비피, 사 비피씩 떨어졌거든요. 금리가 떨어지니까 금은 올라가고 달러 가치도 올라가고 어, 미국 주식시장도 사실은 다시 올라간 거예요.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죠. 암호화폐 진영에서는 비트코인이 사십육 케이에서 계속 왔다 갔다 하는데 뭐 그렇게 나쁜 그림은 아닙니다. 자, 그런데 이런 모든 뉴스를 다 아, 반영하는 거는 뭐냐면 잘 간다잖아요. 금리가 낮을 것이고 코로나 변종에 대한 위험도 없을 것이고 everything is happy거든요. Everybody happy거든요. 그런데 사실 어저께 장 열리자마자 월스트리트저널에서 이런 기사를 썼어요. 연준이 십일월부터 테이퍼링을 한다. 그리고 내년 중반에 이 테이퍼링을 완료한다. 지금 연준이 시장에서 천이백억 불씩 채권을 사주고 있는데 그거를 십일월부터 조금 조금 조금씩 줄이기 시작을 해서 내년 중반이면은 채권을 더 이상 사주지 않는다라는 뉴스가 월스트리트저널에서 나왔거든요. 이게 아침 일찍 나왔어요. 월스트리트저널에 뭐 누구, 어, 말을, 어, 코멘트를 인용한 게 아니라 월스트리트 저널의 기자가 취재를 막 한 거죠. 연준 내부 인사들의 뭐 연설이라든지 기고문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 종합해서 자기가 취재를 해보니까 십일월부터 테이퍼링을 한다는 거예요. 이게 새로운 얘기는 아니지만 월스트리트 저널이 이렇게 시기를 명, 어, 시기를 박아서 테이퍼링을 얘기했다는 거는 상당히 중요한 뉴스거든요. 근데 이런 뉴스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채권 수익률이 떨어졌어요. 채권 가격이 올랐다고요. 그러니까 금리가 여전히 낮은 수준을 유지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지금 월가의 대체적인 경향이고, 연준이 테이퍼링을 해도 별로 겁날 게 없다라고 하는 태도예요. 그러니까 주식이 계속 가는 거죠. 자, 이런 얘기는 어, 이 제이피모건의 보고서에서도 이렇게 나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거는 이런 헤드라인들인데요. 이게 이데일리의 뉴욕 특파원들, 중국 특파원들이 썼던 기사에 굵은 건데, 아프간이 이렇게 아수, 아수라장이 되고 델타 변이에 대한 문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식시장이 잘 갔거든요. 또 중국이 경기가 좋지 않을 거라는 뉴스가 개장 초반에 월가를 조금 안 좋게 영향을 줬는데 이걸 다 극복하고 올라갔어요. 어떤 것 때문에? 이런 전망들이 계속 나온다는 거죠. 자, 연준이 테이퍼링을 해. 금리를 올, 금리가 올라갈 것 같아. 그래도 금리는 낮다는 거예요. 제이피모건은 심지어 현재보다 금리가 일 퍼센트포인트 올라가야 더, 여기서 더 올라가 줘야 그때가 돼서야 주가가 아마 영향을 받을 거야. 이런 식의 보고서를 내요. 지금 삼, 십 년 만기 국채 수익률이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 퍼센트가 안 되잖아요. 좀 확대를 해보죠.
십 년 만기 국채 수익률이 일 점 삼 퍼센트가 안 돼요. 이런 금리가 앞으로 뭐 삼 퍼센트, 이 퍼센트 정도 올라가야 그 정도 되면 주식시장에 아마 영향을 받을 거야. 이런 얘기를 한다고요. 제이피모건이. 그러면서 살짝 걸치는 게 스펙, 스펙이라든가 아이피오 관련된 거라든가 비트코인, 또 hydrogen, 수소와 관련된 이런 테마주들은 약간 미니 버블 가능성은 있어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너무 그 핫한 주식은 좀 조정을 받겠지만 기본적으로 가치주들은 자기네들은 계속 추천을 한다는 거예요. 어, 이거는 지금 이 분기 어닝 시즌에 나타나고 있는 반응하고도 똑같아요. 이건 이제 아, 야후 파이낸스의 시황을 제가 가지고 온 건데 지금 이 분기 어닝 시즌이 거의 끝나가는데요. 팔십칠 퍼센트가 이 분기 실적이 예상치에 부합을 했고 성장도 좋아요. 거의 구십 퍼센트에 달하는 기업들이 성장도 잘 되고 있다라고 지금 보고를 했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이천구 년 사 분기 이후에 가장 빠른 그런 좋은 모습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주식시장이 가지 않을래야 않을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이제 계속 제가 말씀드리지만 개별 종목, 여러분들이 들고 있는 주식이 정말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까? 이런 고민을 해봐야 되는 거예요. 어떤 주식을 들고 있느냐에 따라 어, 사, 지수 자체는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지만 종목 수익률이 나는 거에 대해서는 다른 얘기를 할 수 있어요. 자, 여기에 초치는 얘기를 제가 좀 하면 이 양반 유명한 사람이죠. 마이클 베리. 숏 투자하는 걸로 유명한 빅 숏을 날리는 영화 주인공이기도 했던 이 양반은 캐시우드의 아크 이티에프에 대해서 어, 숏을 했다는 거예요. 이 분기 기준으로 어, 풋옵션을 많이 들고 있어서. 자, 제가 마이클 베리라면 굉장히 후들릴 것 같아요. 야, 이거 <laughs> 계속 자기는 숏을 치는데 <laughs> 주식시장은 계속 올라가요. 계속 숏을 치는데 되게 힘든 결정이거든요. 자, 누가 이길지 모르겠어요. 주식시장에서는 지금 이런 움직임이 있는데 이 양반이 이천팔 년 금융위기 때도 숏을 쳐갖고 대, 큰 돈을 번 사람이잖아요. 지금 이 양반은 이런 식으로 숏을 쳐요. 캐시우드는 계속 고를 부르, 부르짖고 있는데 기술주 중심으로. 모르죠. 제이피모건이 얘기한 것처럼 가치주는 갈지 몰라도 기술주는 또 많이 떨어질 수도 있겠죠. 그런데 전체 분위기가 이런데 여기다 대고 이 양반은 이제 숏을 내질러요. 자, 누가 이기는지 한번 구경을 해보자고요. 우리가 같이 따라갈 거 아니면. 자, 그 다음에 제가 어제 오후에 어, 데이터 정리를 하느라고 오후 방송을 사실 조금 시간을 못 놓쳐서 어, 못했는데 어, 이거예요. 자, 디지털 자산 시장으로 돌아와가지고 자, 정말 미, 이 미국의 월가의 스마트 웨일, 금융시장에서 훈련을 받은, 레거시 금융시장에서 훈련을 받은 스마트 웨일들이 진짜 진짜 비트코인을 사는지 너무너무 궁금한 거예요. 그런데 어, 씨엠이, 그러니까 시카고 성, 상품선물거래소에서 비트코인 선물 거래를 하잖아요. 그리고 월가의 기관 투자자들은 물론 뭐, 어, 바이낸스나 이런 뭐 에프티엑스나 이런 데에서도 선물 거래를 하지만 기관 투자자들이 바이낸스나 에프티엑스로 가가지고 거기서, 어, 비트코인 선물 거래를 하기는 쉽지 않거든요. 그 두 회사가 다 미국에서는 거래를 할 수 없는 곳들이잖아요. 그러면 기관 투자자들이 자기 포지션을 보여줄 수 있는 곳은 지금은 유일하게 씨엠이밖에 없어요. 근데 이제 씨엠이에서, 그러니까 정확하게 말하면 씨에프티씨에서 씨엠이의 미결제 약정을 매주 화요일 기준으로 발표를 하거든요. 그래서 그 미결제 약정을 가지고 투자자별로 얘네들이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를 제, 제가 데이터 분석을 했고, 그거를 어제 오후에 기사를 제가 썼는데, 일단은 씨엠이에서 거래되고 있는 비트코인 선물의 미결제 약정 자체가 연초 이후에 미결제 약정의 규모가 계속 줄어들어요. 이게 주간 단위로 발표되는 거니까 씨에프티씨가 이걸 매주 화요일 기준으로 발표를 하거든요. 조금 조금 조금씩 미결제 약정이 줄어들어요. 근데 이게 왜 줄어들까? 어, 과거하고 달리 지금 기, 기관 투자자들이 비트코인을 투자할 수 있는 방법이 여러 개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굳이 선물 시장을 이용하지 않고도 거래를 할 수 있어서, 어, 상대적으로 비, 어, 이 씨엠이의 미결제 약정이 줄어들 수도 있는 거고, 뭐 다른 이유로 씨엠이의 비트코인 이 거래 자체가, 선물 거래 자체가 좀 인기가 떨어졌을 수도 있고, 어쨌든, 어, 씨엠이의 비트코인에 대한, 어, 미결제 약정의 추이는 이런 식으로 지금 한 육천 계약 가까이 됩니다. 어, 이런 미결제 약정을 기관 투자자별로 분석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걸 분해해서 줘요. 근데 이제 두 개가 있어요. 하나는, 아, 에셋 매니저라고, 어, 영어로는 분류를 하거든요. 여기에는 각종 펀드, 뮤추얼 펀드, 연기금 펀드 이런 데들이 갖고 있는 미결제 약정을 따로 모아놔요. 얘네들의 미결제 약정을 보면은 연초에 이렇게 높았, 아, 이건 뭐냐면, 아, 이게 그냥 단순 미결제가 아니고 롱 미결제와 숏 미결제를 netting을 했어요. 제가. 숏을 몇 개 갖고 있고 롱을 몇 개 갖고 있고를 netting을 해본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마이너스가 됐다는 얘기는 숏 미결제 약정이 더 많다는 얘기죠. 근데 이게 연초에 플러스로 시작해서, 그러니까 롱이 많았다가 쭉 이런 식으로 뉴트럴하게 됐다가 사월 달을 기점으로 사월에 비트코인이 가장 그 비트코인 가격이 높았잖아요. 거의 뉴트럴 하다가 이게 숏 쪽으로 확 쏠려요. 오월 달까지. 오월까지 쏠렸다가 다시 이게 롱으로 돌아서거든요. 자, 이런 모습을 봤을 때 여기서 이 장기 투자를 주로 하는 에셋 매니저들이 비트코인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가 약간 어, 우리가 추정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글자 그대로 따지면, 미결제 약정만 따지면 이 장기 투자를 하는 이 펀드들은, 미국의 smart whale들은 long 포지션 우위예요. 근데 이걸 액면 그대로 그러면 비트코인을 사는구나라고 얘기를 하면 안 돼요. 왜냐하면 내가 이 선물 시장이잖아요, 이게. 그러니까 헤지를 위한 거라고요. 헤지를 위한 거. 그러니까 롱 포지션이 늘어난다는 얘기는 사실은 비트코인 현물은 매수 강도가 약해진다고도 볼 수가 있어요. 오히려 어, 비트코인 이 선물에, 선물에서 숏을 해야 현물을 사는 거지. 그래야 헤지를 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금 장기 투자를 하는 선수들은 비트코인을 미리미리 사놓고 선물 입장에서는 약간 관망을 한다고도 볼 수가 있어요. 물론 이 에셋 매니저 중에, 그러니까 펀드 중에서도 어, 비트코인 선물 롱으로 비트코인 exposure를 갖고 가는 데도 있겠죠. 그런데, 그러나 전반적인 성향을 봤을 때에 현물을 사고 선물 숏을 하는 성향이 있겠지. 이 장기 펀드들은. 근데 지금 그런 경향은 이미 지나갔다는 거예요. 비트코인 가격이 낮을 때 미리 사놨을 가능성이 높다고 저는 봅니다. 이 미결제 약정만 보면 뭐 정반대 해석도 할 수 있는데 어쨌든 이 미결제 약정이 지금 롱 포지션이 우위이긴 해요. 근데 지난번 사월달 고점 오월까지 계속 오월, 유월 비트코인 가격이 떨어지는 중간에 이 숏 포지션이 계속 이렇게 많았다는 얘기는 어, 네이티브로 그냥 숏을 했을 수도 있지만 비트코인을 현물을 샀을 가능성도 있다고 저는 봐요. 그래야지 헤지가 되니까. 이, 이 투자 그룹들의 성격이 그렇기 때문에. 반면 어, 씨엠이에서 음, leveraged fund라고 구분되는 투자자들이 있거든요. 이 선수들은 헤지펀드 이런 데들이에요. 얘네들은 지금 보시면 여기가 영이거든요. 꾸준히 얘네들은 그냥 숏이에요. 그 씨엠이에서 비트코인을 계속 숏을 더 많이 한다고요. 근데 그 추세가 조금 바뀌죠. 연초 이후에 이렇게 출렁출렁 하다가 지금은 숏 포지션이 조금 조금 줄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롱, 어, 롱 포지션 빼기 숏 포지션을 제가 한 거예요. 미결제 약정으로. 그러면 숏의 강도가 약해지는 걸 볼 수가 있죠. 이렇게. 그런데 칠월 말부터 지금 팔월, 어, 오늘 십칠일이니까 팔월 중순까지 음, 비트코인이 반등을 했잖아요. 그럴 때는 또 반대로 숏이 늘어나요. 그러니까 이 헤지펀드 성향이 있을 것, 헤지펀드들이 대부분일 것으로 생각되는 이 투자 그룹에서는 비트코인에 대해서 어, 가격이 낮을 때에 점점 점점 반대로 가격이 강할 거야 라 쪽도 좀 있다가 최근에는 다시 숏 포지션을 늘리는 걸로 볼 수가 있어요. 물론 헤지펀드들도 현물을 사면서 비트코인 숏을 칠 수도 있겠죠. 그러나 지금 이 미결제 약정만으로 보면은 헤지펀드들은 약간 비트코인 숏 쪽에 기울어져 있다고 볼 수가 있어요.
요, 요 미결제 약정으로만 보면 그렇게 정리를 할 수 있는데, 자, 정리를 해보면 장기 투자를 할 것으로 예상되는 선수들은 미리미리 현물을 사놨을 가능성이 있고요. 어, 단기 투자, 또 아주 날렵하게 투자를 하는 헤지펀드들은 약간 숏 bias가 있는 것으로 미결제 약정에서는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 현물 가격은 사십육 케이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요. 자, 요거는 그 지난주, 지지난주 팔월 들어서 계속 이슈가 됐던, 음, 그 infrastructure bill에 대해서 다우존스가 또 이런 보고, 어, 기사를 썼는데요. 그러니까 뭐냐면 비트코인의 그 영향력 있는 사람들이 그 infrastructure 법안에 대해서 이제 암호화폐 생태계를 해치는 것이다, 이런 식으로 계속 얘기를 했잖아요. 일론 머스크도 그렇고 그런 얘기를 하고, 뭐 애슈턴 커처 같은 그, 어, 인플루언서들도 그런 얘기를 하고 하니까 이 양반들이 트위터에 팔로워가 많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얘기를 들은 이 팬들이 어, 미국 의회에 전화를 한다는 거예요. 막 전화를 해가지고 야, 그 법 좀 고쳐봐, 뭐 이런 식으로 어, 항의를 한다는 거예요. 우리나라도 왜 무슨, 어, 시민단체 같은 데서 뭐 항의 전화 합시다 뭐 이렇게 하면은 국회의원들이 막 전화가 불통이 나듯이 지금 미국 의회에도 그런 일이 벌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우존스가 이 기사를 쓰면서 암호화폐 업계가, 이 디지털 자산 시장 업계가 굉장히 힘이 커졌다라고 이렇게 기사를 썼어요. 이 암호화폐와 관련된 법안 통과와 관련해서 이런 그 에피소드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시장이 굉장히 성숙해져 있고 힘이 세지고 있다는 기사를 이렇게 어, 휴일 중, 저 어저께 썼더라고요. 제가 이제 이게 아, 시장이 좀 고도화된다라고 하는 신호인 것 같아서 소개를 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간밤에 저희 블록미디어 특파원들, 뭐 제가 쓴 기사도 있고, 어, 좀 몇 가지 소개를 해드리면, 지금 이제 과연 그러면 사십육 케이에서 정체되어 있는 비트코인이 어떻게 될 거냐, 뭐 이런저런 코멘트가 나와요. 기술적으로 사십팔, 오십 케이를 넘어가면 사상 최고다. 저도 뭐 연휴 중에 기사를 한번 썼지만 사십구에서 오십 요런 정도가 다음 저항선인데 그거 넘어가면 오십칠까지는 쭉 갈 수도 있겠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이런 비슷한 얘기들이 나오고 있어요. 뭐 차트를 보면 대충 이런, 음, 짐작을 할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또 하나 재밌는 뉴스는, 어, 우리 박재영 특파원이 이런 기사를 쓴 건데, 제가 이제 지난주 연휴 시작되기 전에 솔라나 얘기도 하고 FTX 얘기도 했잖아요. 그 핫코인 백에서.
어, 관련 뉴스이기도 해요. 지금 틱톡이 오디우스 프로젝트랑 손을 잡았다는 거거든요. 오디우스는 뭐냐 하면은 그 음원과 관련해서 자기가 노래를 만들면 그거를 오디오라고 하는 얘네가 토큰이 있어가지고 이걸로 이제 돈을 벌 수 있다. 마치 이제 게임을 하면 돈을 번다 하는 play to earn처럼, 이거는 뭐라고 해야 되나? Music to earn인가? 하여튼 어, 음악을 듣는 것도 플레이니까 어, 이건 음악을 작곡하는 거긴 합니다. 어쨌든 음악을 자기가 창조를 해내면 어, 오디오 코인을 이용해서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프로젝트거든요. 근데 틱톡이 오디우스랑 제휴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오디우스 코인 가격이 오십 퍼센트 급등했거든요. 간밤에. 근데 이 오디우스를 솔라나가 인수를 했어요. 지분 일부를. 근데 솔라나 뒤에는 에프티엑스가 있잖아요. 그래서 솔라나 가격도 많이 올랐거든요. 그 연휴 사이에. 그러니까 솔라나, 에프티엑스, 에프티엑스와 관련, 이 솔라나와 관련된 이런 이 개별 코인들이 되게 주목을 받고 있어요. 근데 아, 우리나라 거래소는 지금 솔라나를 쉽게 거래하기가 어려워요. 상장된 곳도 별로 없고 거의 없나? 솔라나를 직접 살 수 있는 국내 거래소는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해외 거래소 바이낸스까지만 가도 오디오 토큰도 살 수 있고 솔라나도 살 수 있거든요. 당연히 에프티엑스는 이게 있죠. 솔라나 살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 요런 그런 새로운 코인들의 움직임이 사실 있어요. 우리가 play to earn 관련해서는 엑시 인피니티가 국내에 상장돼 있어서 되게 핫했잖아요. 국내 프로젝트 김치 코인들 중에도 유사한 것들이 좀 주목을 받고 있는데, 조만간 솔라나가 한국 시장에 들어오면 이게 한번 그 히트를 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계속 외신에서 이런 것들이 나오거든요. 어, 국내 거래소들이 지금 해외에 이런 핫한 코인들 상장할 여력이 없는데, 지금 뭐 주말 사이에도 나왔죠. 금융감독위원회 뭐 등등 해갖고 컨설팅 했는데 스물다섯 개 거래소가 몽땅 다 지금, 지금 현재 수준으로는 어, 신고 대상을, 신고를 할 수 없다는 거잖아요. 좀 무시무시한 얘기이기도 한데, 이, 이른바 사 대 거래소도 해당이 아니라는 거예요. 물론 이제 계좌를 다시 발급받고 이러면 사 대 거래소는 그래도 될 거는 같은데, 그러니까 국내 암호화폐 거래소는 지금 위기거든요. 구월 달이면, 아, 구월 이십사일까지 등록을 해야 되는데 이제 한 달 조금 남았잖아요. 한 달 사이에 뭘 어떻게 수정해야 될지 아마 정신이 없을 거예요. 아, 코빗에 있다고 하네요. 김, 최태웅 님이. 코빗에 뭐가 있나요? 어, 솔라나가 있나요? 아니면 오디오가 있나요? 제가 확인을 마지막으로 하지, 확인하지 못해가지고 코빗에 가면 솔라나 관련 토큰이 있는 모양입니다. 그건 이제 따로 한번 확인해 봐 주시고요. 어, 요런 그 이슈들이 좀 주목을 받고 있고요. 코빗은 근데 상자, 아, 특금법 신고를 무사히 맞출 수 있을래나요? 모르겠네요. 그 다음에 이제 또 핫한 게 카르다노죠.
카르다노가 그 많이 올랐죠. 여기 지금 이제 그 smart contract과 관련된 로드맵이 나왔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노보그라츠 같은 선수들은 나는 카르다노에 투자할 생각이 없어. 계속 이런 얘기 합니다. 그리고 그러느니 솔라나에 투자하겠어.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이게 솔라나 사단이 좀 있는 거거든요. 카르다노가. 아, 네, 솔라나가 코빗에 상장돼 있다고 하네요. 제가 이제 코빗까지는 살펴보질 못해가지고. 아, 코빗도 그래도 사 대 거래소인데 사실 제 시야에는 잘 안 들어옵니다. 거래량이나 이런 게 너무 적어서요. 상대적으로. 코빗 관계자분들한테 정말 죄송한 얘기긴 한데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솔라나 좀 관심을 가져주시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카르다노하고의 대결 국면 이런 것도 있는데요. 그래서 이번 주 금요일 날 제가 그 핫코인 백을 할 때에는 어, 솔라나 그 FTX 또 어, 바이낸스의 그 바이낸스 코인, 그러니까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이죠. 비에스씨하고 비교를 제가 좀 해보려고 하는데 솔라나가 굉장히 무섭게 어, 올라오고 있거든요. FTX 관련해서. 네, 요런 어떤 디, 어, 그 뉴스들이 예, 좀 음, 눈에 띕니다. 아, 지금 시간은 오전 여덟 시 사 분이고요. 어, 오전 방송 이걸로 정리하려고 합니다. 아, 지금까지 블록미디어의 제이제이 기자였고요. 오후에 에, 시장 상황 가지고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자, 모두에 말씀드렸지만 아침 저녁으로 많이 선선해졌습니다. 이럴 때 잘못하면 감기에 걸릴 수 있으니까요. 건강 유념하시고 코로나 부분도 잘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백신에 대해서 우려하시는 분들이 좀 있는 것 같은데 지금은 뭐 백신을 맞는 것 외에는 다른 방법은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블록미디어의 제이제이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